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바로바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네, 여러분 RIIZINGDAY 마지막 여정의 피날레인 서울이 시작됐습니다. 어, 5개월 만에 우리 브리즈를 만나게 됐는데 다들 잘 지냈나요?
브리즈
아직 공연이 적응이 잘 안 됐군.
그렇군. 역시 사책은 아직 좀 어색하구나.
아니에요!
아니야.
어색 안 해.
아니요, 어, 어제처럼 그냥 브리즈분들이 힘을 아끼는 거야. 그렇죠?
어저께 어제 긴장했어요?
어제 긴장한 사람.
어, 어제? 진짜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없다. 아니 근데 브리즈 잘 지내고 있었죠? 우리 세계 투어 다니는 동안 저희 생각 많이 하고 있었어요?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어제 성찬이 형 생일 파티 하는 거 봤어요? 깜짝으로?
그거 그거 진짜 웃겼는데 원빈이 형이 성찬아 생일 축하한다.
나 Talk Sexy, Talk Sexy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성찬아 생일 축하한다!
깜짝 파티.
그것도 너무 깜짝이었어.
아, 약간 서프라이즈식으로 한 거죠?
맞아 맞아.
서프라이즈였어.
맞아요.
그래서 나 이렇게 되게 이렇게 좀 무게 잡고 있었는데 그거 듣고 빵 터져가지고 <laughs> 웃는 거 다 나갔잖아.
맞아. 맞아요.
오늘은 밖에 날씨 어때요? 어, 비는 안 오는구나.
그래도 비 오는 거보다 낫지 않아요?
그래요? 저는 비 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
어, 오늘 비 안 와, 안 왔으니까 오늘 그 부스 갔다 왔어요? 오. 어, 뭐야 많이 안 갔다 왔나 보네.
나, 우리는 밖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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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캐릭터들이 있어요.
그 출근하던데?
그 인형 출근길 가면.
인형들이. 맞아.
아.
아 근데 그게 진짜 움직이는 사람이 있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에이.
그러면 우리 오늘 밥은 먹고 왔나?
밥 저녁 아직 못 먹었죠?
그러면
오늘 점메추?
네.
끝나고 먹을 저녁.
끝나고 뭐 먹을지?
네.
끝나고면 거의 야매추 아닌가요?
야매추인가?
끝나고 야매추죠?
야매추.
그죠, 야매추.
그래도 그래도 먹으세요. 그래도.
어제 우리는 치킨 먹었잖아, 치킨.
치킨.
치킨 먹었어?
치킨 먹었어요?
어, 치킨 안 먹었어?
저는 삼겹살 원빈이 형.
삼겹살 먹었어.
어 뭐야?
아, 나 안 깨우고 먹었던 거?
네.
나 빼고 먹은 거?
너 어제 기절했잖아.
맞아요.
아니 내가 소희한테 물어봤어요. 소희 침대에 딱 가가지고 소희야 뭐 먹을 거야? 이러니까 저는 오늘 그냥 잘게요.
진짜 소희 형 어제 먼저 씻고 이제 제가 씻는 동안 이미 잠 들어 들어
아
맞아. 눈 뜨니까 새벽 6시였어.
잠들어 버렸더라고요. 네.
맞아 나도 어제 기절했어. 오늘은 그러면 낙곱새 어때요? 낙곱새.
아, 낙곱새 좋지.
낙. 오.
낙곱새.
먹어봤어요?
먹어봤죠? 많이 먹어봤죠?
어, 아 진짜?
맛있잖아요.
나 꼽새 좋은데?
맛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저희 이제 사운드 체크 시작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오케이 바로바로 가봅시다. Let's go.
네.
좋습니다.
Yes.
Wow.
오늘 괜찮아요?
저희 목소리 잘 들리죠? 들려요? 다행이다.
그러면 앞으로 가볼까요?
어, 좋
좋아. 가까이 가보자.
아, 진짜. 우리 여기 나- 앞으로 나갈 때마다 브리즈 얼굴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브리즈 안녕.
안녕.
뒤쪽. 어 거기. 아니 최근에 저희한테 좋은 뉴스들이 많더라고요.
응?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또 오리콘 차트 위클리 싱글 차트를 1위를 했다고 합니다.
어, 맞습니다.
맞아요.
럭키?
네.
럭키.
아,
빌보드.
빌보드?
진짜.
빌- 빌보드 재팬 1위 맞죠?
아 맞나요?
네, 네 맞아요. 와.
어쨌든 이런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 브리즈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안아줄까 한번?
브리즈 한번 안아줄까요?
안아줍시다.
어, 혹시 1위 소식 들었을 때 정말 엄청 놀랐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쇼타로 형이 뭔가 좀 남달랐던 것 같은데 어땠어요?
그죠. 어, 아무래도 이렇게 1위를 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브리즈 덕분에서 이렇게 저희가 뭐 받을 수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1주년 기념 에필로그 앨범이 또 나왔잖아요.
그죠?
어땠어요? 좋았죠? 음, 사진도 어땠어요? 오케이.
정말 저희 라이즈에게도 두고두고 추억할 수 있는 아주 이쁜 앨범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약간 그때 저희 데뷔 앨범의 약간 다음인 느낌?
음, 약간 연결, 연장선.
음, 연결성이 약간 있는.
자, 연장선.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이제 에필로그 앨범을 냈는데 매년 뭔가가 있겠죠. 그리고 저희 추억들 이렇게 이벤트 추억을 기념한 이벤트들도 앞으로도 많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맞아요.
네.
네.
뭐 따로 뭐 2년, 3년 차 됐을 때 뭐 할 만한 게 있을까?
어.
오.
근데 진짜 매 순간마다 너무 이쁜 추억들이어가지고 다 너무 소중해. 그래서 다 기, 막, 막 나중 되면 다시 막 해보고 싶고 그렇긴 해.
음.
그죠.
오, 오늘도 그렇겠죠? 요 무대도.
맞아요. 새로운 거, 새로운 거 계속 해나가야죠.
하지만 앞으로 나아간다.
그렇다.
앞으로 나아가자.
앞으로 나아가죠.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사운드체크 곡 한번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좋아요.
Let's go.
가보자.
Everybody get up.
오케이.
아, 아.
럭키 괜찮았어요?
아, 목을 다 풀어야겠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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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어.
아.
어, 벌써 이렇게 덥네.
아 저희 이제 아 나 목이 잠겼어.
괜찮아.
괜찮아.
어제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나 봐요.
그죠?
마지막 피날레 공연의 사운드 체크인데 저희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 브리즈를 위해서 뭔가 해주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
아.
그러면 오늘은 아, 딴 걸 해봅시다.
뭐, 뭐, 뭐.
오늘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
사실
뭐, 뭐 했으면 좋겠어요?
뭐 했어?
어제는 다 무대 스포는 다 됐잖아요, 이제.
맞아.
다 우리가 뭐 하는지 아니까.
음. 그래서 오늘은 아, 뭐 했으면 좋겠어요, 브리즈? 뭐?
애교?
아, 애교?
뭐?
그러면 그럼 오늘 애교 할까요?
애교 애교?
가장 자신 있는 포즈로 얼빡샷을 한번 받아볼까 그러면?
네.
네.
얼빡샷. 자신 있는 걸로.
자신 있는 걸로 보여주세요.
맞아요.
제가 뭐 얼빡 지금 얼빡인가?
네. 네. 네, 지금 얼빡이에요.
이런 거?
애교 아니야 애교?
이게 뭐야?
아니야. 다른 거요.
이게 무슨 포즈야?
이거?
오리 포즈인 것
오리.
아, 오리?
같은데 오리?
오리?
자 원빈이가 오리 뺏길 수 있나?
어?
아니면 아니면 자신 있는 걸로 해도 되고.
아,
제가 한번
어, 원빈이?
아 그럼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할게요.
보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
오케이.
예.
자신 있는 걸로.
이거 무슨
이거 아궁빵.
아, 아궁빵.
네, 아궁빵.
은석.
나? 어우.
자판기.
어떤 게 할 게 기억이 안 나네.
머리 자르고 엄청 귀여워졌다.
그러니까.
저는
만두 포즈 뭐였어요?
찬영이
저는 좀 아까 매니저 형이 보여준 거 해볼게요.
뭐야?
뭐야, 준비물까지 있어?
나 기대할게.
아 매니저.
나 누가 가르친지 알 것 같아요.
어떤 매니저인지 알 것 같아.
어떤 매니저?
어.
모두가 알지 않을까요?
네.
아, 나 마술하는 줄 알았어.
근데
그게 또 방금 포인트였죠. 마술을 하는 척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 그게 포인트였군요.
네.
아 근데 어, 그 형이 더 잘하는.
애교 보여주세요.
아. 애교요?
애교 아니어도 되죠.
어, 자신 있는 포즈.
어,
손키스.
손키스.
자, 이제 쇼타로.
자. 머리에
아, 부담스러워.
아, 이거 약간 부담스럽네.
좋아.
좋습니다.
어,
아주 귀엽네요.
좀 선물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이따 공연도 애교도 가득 찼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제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사운드체크 곧 가볼 시간입니다.
네, 저희는 또 나중에 엄청 멋진 모습으로 등장할 테니까요. 이제 우리 다시 곧 만나요, 알겠죠? 오케이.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즈였습니다.
좀 이따 봐요, 브리즈.
다시 올게요.
이따 봐요.
바이바이.
자, 바이바이.
이따 봐요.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바이.
바이바이.
좀 이따 봐요.